사와디캅. 아, 아니 예요. 아니 니노이. <laughs> ทุกวันเหมือนกัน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บายดีไหมครับ <laughs> อ๋อกินข้าวอ๋ออันนี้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 โอเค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อเมริกาโน่เย็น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
เหมือนเดิม โอเค สามสิบ
파김치용 쪽파 한 단 두 단 정도 되겠는데 이거 한 손으로 잡히진 않을 것 같고 삼십 바트. 아니 능퉁 타올라이 캅? 능퉁 타올라이 캅?
หนึ่งถุงร้อยอันนี้กะ ร้อยสามสิบ one
ใช่ ร้อยสามสิบ 어, 와, 고구마 이만큼 한 오십 개 넘겠는데. 야, 여기는 뭐 고추 전문점이가. 어, 이거는 바나나 잎사귀 같은데. 아, 이거 요리할 때나 밥 지을 때 이거 사용하라고 잎사귀를 따로 파네. 어, 이거 십오 바트구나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아니 아니ชื่ออะไรครับ 아, 서머. 아, 이거 뭐 핸드폰 공만한 거 이거 한 개 삼십 바트밖에 안 하네. 이거를 까놓으면은 우리가 길에서 파는 거 이제 작업해 놨는 거는 요거는 이십 바트에 파네. 이것도 양이 적지가 않은데 이십 바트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아니, 아니, ชื่ออะไรครับ 아, มะละกอ หนึ่งอันเหรอ หนึ่งอันไหม สิบห้าบาทหนึ่งอันเหรอ 아, 이거 มะละกอ 한 개 십오 바트밖에 안 하네.
มะละกอ ครับครับ
좀 사이즈 좋은 거는 이십 바트고, 이거는 뭐 호박만한 거는 이십오 바트고 그러네. มะละกอ 뭐더라 까먹었네.
ก็ไม่จ่ายอ่ะ
아니, 아니, หนึ่งอัน สิบบาทไหม
หนึ่งอัน อีเกอร์อีเกอร์ อีเกอร์
아니다, เหมือนกันเหรอ 아, 아, 이거, 아, 내 중국 사람인 줄 아는 모양이네.
อืม
이거가 중국말로 한 개란 뜻이거든요. 아, 파인애플 이거 한 개 이십 바트고, 이거는 좀 다 익은 것 같은데, 이거 보면 빨리 팔아야 되겠네. 이거 작기, 사이즈도 조금 작지만은 십 바트에 파네, 십 바트. 무 열두 개 육십 바트네. 와, 배추 열여덟 포기. 아니, หนึ่งถุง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 หกสิบบาท 배추 열다섯 포기 육십 바트? 이거는 뭔지를 모르겠네. 오이 한 사오십 개 되겠다, 이것도. 이거, 이게 무슨 버섯이지? 동그란 거 이거 우리 고기 구워 먹을 때 나오는 것 같은데? 어, 방울토마토 한 봉다리 십 바트. 큰 거는 이십 바트. 이만큼 큰 거는 오십 바트? 와, 이건 뭐 탱자가 라인을 갖다가 음, 어마무시하네.
와, 촬영하다가 이거 같이 보다 같이 보자. 트럭 물 내린다, 물건 내린다고 이거. 어, 어디로 나가노? 와, 이거 사람 세 명 같이. 양배추 큰 거 한 일곱 개, 여덟 개 들었는 거 오십 밧. 아, 볶음밥, 볶음밥 껍데기 다 까고 사이즈 쪼매난 거는 육십 밧. 이것도 한 열다섯 개, 스무 개 들었겠네. 아니, 능순 탈라요, 밥?
แปดสิบบาท
팔십 밧, 청경채 팔십 바트. 음. 주먹 두 개? 이게 브로콜리. 이게 브로콜리가 이만큼이 오십 바트라고? 이만큼 육십 바트. 생강 한 봉다리 사이즈 백 바트. 라임.